정상을 향한 길, 현대자동차 그룹. 글로벌 재정위기가 여전히 세계 경제의 발목을 붙잡은 지난해 전반적으로 위축된 세계 자동차 판매 시장. 하지만 이런 분위기 속에서 현대자동차 그룹은 새로운 신화를 쓰고 있다. 십 퍼센트가 넘는 놀라운 유럽 내 신규 자동차 등록 대수 증가율, 시장 점유율에서도 메르세데스 벤츠로 유명한 독일 다임러와 렉서스를 포함한 일본 도요타를 제쳤다. 러시아에서는 더 놀라운 성장세를 보였다. 무려 육십육 퍼센트의 판매 증가율로 러시아 기업 아브토바즈에 이어 판매 점유율 이 위를 달성했다. 세계 유력 매체와 기관들은 현대기아차를 육십여 차례나 우수 브랜드로 선정했고, 미국 최고의 자동차 잡지 모터 트렌드에선 현대자동차 그룹 정몽구 회장을 세계 자동차 산업에 영향력을 끼치는 올해의 인물 이 위로 평가했다. 세계 오 대 자동차 메이커의 위상을 확고하게 한 현대기아 자동차, 고로 삼 호기 착공으로 세계적 철강기업의 발판을 마련한 현대제철, 선진기술이 집약된 해외 플랜트 건설 부문 성과를 바탕으로 쿠웨이트와 이라크까지 진출 계획을 세운 현대건설 등 자동차, 철강, 건설이라는 그룹 미래를 위한 삼 대 핵심 성장 동력의 기반을 완성하면서 현대자동차 그룹은 진정한 글로벌 강자로 떠올랐다. 여섯 개 부문 오십오 개 그룹사 십삼만 사천여 명 직원이 작년 한 해 이백이십오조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면서 세계 이 위 그룹의 신화를 이어나갔다. 현대자동차 그룹의 감동적인 이야기. 그 신화는 십일 년 전 이미 조지아, 슬로바키아, 체코, 인도, 중국, 러시아에서 현지 생산을 하고 있고 브라질에도 공장을 건립 중이다. 그 결과 이천십일 년 삼 분기까지의 매출액이 전년도 총 매출액을 삼십조 가까이 넘어서는 눈부신 성장을 기록했다. 세계 일 위 자동차 시장으로 떠오른 중국에선 완성차 업체 가운데 가장 높은 성장세를 기록했다. 또한 현대제철은 일관제철소 일, 이 고로를 완공하고 삼 고로를 착공해서 쇠물에서 자동차에 이르는 유기적인 사업 구조를 완성했고 그룹사 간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했다. 이천십일 년에는 현대건설을 인수해서 그룹 삼 대 핵심 성장 동력 기반을 완성했다. 이란 사우스파 프로젝트에서 순수한 우리 기술력만으로 삼십오 개월이라는 최단 기간에 가스플랜트를 완공해서 건설 역사를 새로 쓴 주인공 현대건설의 합류로 현대자동차 그룹은 세계 이 위에 걸맞는 위용을 갖췄다. 급변하는 세계 시장에선 창의적인 변화와 끊임없는 도전만이 생존을 위한 유일한 전략. 현대자동차 그룹의 관심은 언제나 현재보다 미래에 있다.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도전이라는 슬로건 아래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또 다른 도전은 시작됐다.
이천십이 년 글로벌 정상의 꿈. 우리 모두는 땀과 노력으로 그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.